오늘은 칼국수 같아.
응?
칼국수 먹으러 가자.
응?
춤추는 거 보여줘.
현실 좋은데? 아,
그만 남겼어. 연습하자.
다리 아파.
나도 허벅지 아파. 허벅지가 털려.
한 일주일, 일주일 정도 계속 아프겠지?
오빠, 나 그거 알려줘. 그거 알려줘.
이거 이거?
아.
자, 일단 한 바퀴를 돌고 엑스브레이크를 잡아. 어, 거기까지, 거기까지 쭉 나가. 그렇지. 거기서 이제 어느 정도 되면은 정지가 된단 말이야. 멈춰 이제. 멈춰지면은 발을 모아줘야 돼. 발을 모아야 빨리 간다.
우와!
그렇지. <laughs> 그렇지.
야, 나
아, 됐어. 근데 이제 마지막 동작이 좀 어정쩡하잖아. 그래서 마지막 동작을 머릿속에 생각하고 있어야 돼. 그러니까 어느 발이 뒤로 가야 되는지 좀 알아야 되니까 방향이 두 개잖아. 그러니까 한번 들어갔어.
아, 마지막으로 브레이크로 마무리해야겠네.
그러니까 나는 나는 이쪽 오른발이 뒤로 가잖아.
어, 어.
오른발이 뒤로 가니까 자기는 왼발이 뒤로 가서 마, 마무리가 돼야지. 잘하네. <laughs>
Slow. It will disrupt other skiers and boarders. Also, there is a high chance of dangerous collision.
헤즐너트가 한 조각 들어있다?
응?
그게 이십 퍼센트래. 아몬드가 이십 퍼센트래. 나 아몬드 안 먹었는데.
스키가 도는 바퀴는 일자로 세워주시고 어린이나 노약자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시면 더욱
아메리카노 마실래?
이번
지에스 초코 마실래?
맛있까?
어차피 저녁에 커피 먹을 거에 지금 먹는 게 낫지 않을까?
그래.
엄마 커피 한 잔.